여러분, 지금 공사 구간이고 저는 반자율 걸었습니다. 얼마나 얘가 잘 작동하는지 한번 볼게요. 제가 차선의 거리는 한 두 칸 정도 두었고, 이제 왼쪽에 있는 차들이 어, 핸들 잡을게요. 저한테 합류를 할 겁니다. 그리고 컨테이너가 조금 앞에 차가 애매하거든요. 어, 저한테 안 들어올려나요?
앞에 컨테이너 있어서요. 어, 들어올려나? 어, 들어오.
그죠? 자, 저는 양보를 해주고 싶거든요. 좀 과감히 들어오셔야 될 것 같은데, 저 지금 브레이크 안 밟고 있거든요. 자, 인지를 했습니다. 오케이.
오,
와, 훨씬 부드럽다.
오, 긴장했어.
어, 저 긴장해서 지금 발 아무것도 개입 들어간 거 하나도 없거든요. 이 정도면은 레벨이 비교적 높은 수준에 어, 도달했다고 생각이 됩니다. 사실 지금 상황은 도로의 변수 상황은 맞죠. 공사를 늘 하는 도로공사 입장도 있지만 위험 요소가 좀 많은 범위인데, 끼어들기 할 때 반자율 걸다가 사고 난 부분이 되게 많아요. 어, 특히나 그리고 지금처럼 일조량이 높을 때, 그래서 지금 한번 담아보고 싶었고 생각보다 만족스러운 어떤 결과값을 좀 보여주네요. 아마도 지금 들어오신 저 차주님도 그렇고 뒤에 차주님도 그렇고 제가 어, 운전자가 했으리라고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. 계속 가볼게요.
이 킬로미터 앞.